안녕하세요. 핑크팬더입니다. 오늘은 그냥 핫도그 만들어 봤어요. 준비물 소개부터 천사점토, 목공풀, 튀김가루, 이거는 없으시다면 생모래 황토도 괜찮아요. 칼밥과 사클판, 빨강, 다홍, 황토 색깔 물감, 이쑤시개 반틈 부러뜨린 거 꼬치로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필요해요. 천사점토를 적당량만큼 이렇게 떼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황토색 물감을 조색해주세요. 이렇게 다 황토색으로 조색시킨 다음에 석갈판이 하나 더 생겼어요. 여기다가 목공풀을 짜줍니다. 짜기 전에 모양부터 잡아야 돼요. 이렇게 꼬챙이 대보하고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. 이거를 목공풀에다가 잘 묻혀주세요. 다 묻히면은 튀김가루 통 속에 얘를 넣어주세요. 넣고 잘 굴려주세요. 이렇게 눌려도 다 붙지 않는 공간이 있으니까 얘를 뚜껑을 덮고 잘 shake it shake it 흔들어주세요. 다 되면은 안에 있는 거를 여기다가 쫙 해서 잠깐 말려주세요. 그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이거를 이제 또 다시 여기다가 케첩 만들 만큼 이렇게 짜주세요. 하면은 빨강과 다홍 색깔의 물감을 짜주세요. 하면은 껍질이 나올 때까지 빨간색과 다홍색을 번갈아 가면서 넣어주세요. 완성이 되면은 이제 이 케첩을 짜주나 이 소스 대신에 이 비닐봉지에다가 잘 넣어주세요. 크게 못해서 죄송해요. 제가 원래 좀 깜빡하는 게 많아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넣으시고요. 이렇게 케첩이 완성되면 끝에만 살짝 잘라주세요. 마르지도 않았지만 이거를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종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케첩을 짜주세요. 이런 식으로 자른 거를 소독이 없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핫도그 완성입니다. 지금까지 핑크팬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